박정희 대통령을 주로 연기해온 영화배우 독고영재가 문재인 정권 시절 방송도 제대로 못했을 정도로 너무 힘들었다 고백해서 화제입니다. 심지어 과거엔 낭떠러지에 떨어지는 극단적 선택까지 한 적이 있다 하는데요. 독고영재 선생님은 아주 강력한 애국보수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고 박정희 대통령을 존경하는 배우입니다. 그는 정치에 휘둘리지 않고 드라마나 영화에 출연하는 본업에 충실하고 싶다며 문재인 정권 시절엔 한 편의 드라마나 영화에 출연하지 못했을 정도로 힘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보수 우파 쪽 연예인들은 생존을 위협받을 정도로 출연 기회가 없었다 폭로했습니다. 또한 독고영재는 대한민국의 90% 이상이 좌경화되어 있습니다. 이거 바로 잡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거 바로 잡을 사람 누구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라고 외치며 우리 보수 우파가 앞으로 20년 이상 집권하려면 윤석열을 믿고 따라야 한다 외쳤습니다. 과거 독고영재는 사업도 망하고 이혼도 하여 모든 걸 잃었다고 생각했을 때 9m 낭떠러지로 떨어져 극단적 선택을 한 적도 있다 합니다. 죽는 그 순간에 살아야겠다 생각을 하면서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구나 깨달은 뒤로는 누구보다 최선을 다해 살고 있다고도 밝혔습니다. 이런 분들이 더 잘 나간 나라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본소득 받고 일하지도 않는 사람들에게 돈 주는 나라가 아니라 진짜 열심히 살고 나라를 위해 노력하는 분들이 잘 산 나라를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요?